창녕군은 12월 2일 창녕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유네스코 창녕 생물권 보전지역 지정 기념식 및 음악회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성낙인 창녕군수, 홍성두 창녕군의장, 김태오 환경부 자연보전국장, 유네스코 MAB 한국위원회 등 내빈과 관계자, 군민 등이 참석했습니다.
창녕 생물권 보존지역은 우리 국내 최대 내륙습지 우포늪과 또 전국 100대 명산인 또 화왕산 핵심구를 하며 특히 우리 우포늪 인근 주민과 함께하는 우포 따오기 정식과 야생 정착 노력은 유네스코 생물권 보존지역이 추구하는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지속가능한 발전의 좋은 사례로 평가를 받았습니다. 앞으로 유네스코 삼관왕 도시에 걸맞는 청정지역 농특산물의 브랜드 강화와 명품 생태관광 육성을 위해 의회와 협력하고 또 국민과 함께 힘을 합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다짐도 올립니다.
오늘 우리는 기념 행사를 통해서 세계가 인정하고 인류가 함께 보존하는 유네스코 도시 창녕에 대한 국민 여러분의 자긍심을 고취시키고 천혜의 자연환경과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창녕의 가치를 널리 알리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기를 또 희망하고 기대합니다. 우리 창녕군의회에서도 우리 군의 생태적 가치를 홍보하고 활용하여 지역 위기를 극복하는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도록 정책적 지원 방안 마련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립공원이 여태까지는 이제 산악 그리고 바다 좀 있었는데 내륙 습지형도 이제 좀 지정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능하다면 우포늪이 포함된 이 일대가 앞으로 국립공원으로도 좀 지정되어서 국가에서 좀 체계적으로 관리하면서 지원되는 그런 새로운 또 발전의 계기가 됐으면 바라고요. 앞으로 창녕이 자연과 인간이 공존하는, 그래서 지속 가능하게 발전하는, 그리고 지역사회가 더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모범적인 생물권 보존지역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기념식에서는 유네스코 MAB 한국위원회 조도순 공동위원장이 유네스코를 대표해 성낙인 창녕군수에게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 인증서를 전달했으며 경과보고, 감사패 전달, 기념 세러머니 등이 진행되었습니다.
이어진 음악회에서는 인기가수 축하 공연 등이 펼쳐져 창녕 생물권 보전지역 지정을 경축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창녕군은 지난 7월 모로코에서 열린 제36차 유네스코 MAB 국제조정이사회에서 우포늪, 화왕산을 핵심구역으로 한 창녕군 전역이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생물권 보전지역이란 생물 다양성을 보전하고 지역사회의 발전을 도모하여 문화가치를 유지하기 위해 유네스코가 지정하는 3대 지역 중 하나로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지정되면 생태관광, 지역사회의 지속 가능한 개발, 전 세계 네트워크와 연결된 다양한 교류 등 보전과 개발이라는 목표를 동시에 추구할 수 있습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